돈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 혹시 이곳 때문? 돈이 자꾸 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일해도 통장이 텅 비어요. 혹시 당신의 집에서 이곳이 지저분하지 않나요? 현관. 현관은 기운이 드나드는 입구로 좋은 기운은 깔끔한 현관을 통해 들어오고 더럽고 어지러운 현관은 나쁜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현관은 단순한 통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운, 돈, 기회를 맞이하는 집의 얼굴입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재물운이 빠져나가는 곳이라 불립니다. 화장실이 더럽거나 악취가 나면 돈이 빠져나가고 깨끗하면 재물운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주고 자주 청소하고 환기해주세요. 부엌. 부엌은 불의 기운으로 재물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특히 가스레인지, 조리대, 냉장고는 집안 에너지의 중심으로 이 공간이 어지럽거나 기름때로 더럽혀져 있으면 돈이 새거나 건강운이 나빠질 수 있어요. 오래된 양념과 재료는 과감히 정리하고 냉장고는 주기적으로 정리해주세요. 음식 준비하는 공간은 항상 건강한 기운이 돌도록 밝게 유지하고 쓰레기통은 뚜껑이 있는 것이 나쁜 기운을 차단해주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립니다.